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 킴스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은 뉴욕 시간 기준 오후 열두 시 이십 분입니다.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오전 한 시 이십 분입니다. 오늘도 바로 관심 종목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ticker 스펠링 SQQQ, 나스닥 지수하고 반대로 움직이는 종목인데 제가 하루나 이틀 좀 더 빨리 알려드리는 겁니다. 원래 한 하루 이틀 뒤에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데 원래는 지금 하루 이틀 더 상승할 공간이 남아있고 이 라인에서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. 다음으로 ticker 스펠링 에스알알케이, 물론 나스닥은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는 있지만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모든 종목이 하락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음, 아쉬워할까봐 두 종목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. 다음으로 ticker 스펠링 에이브이티알, 오늘은 이렇게 세 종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큐큐큐는 한 이, 삼 일 정도 좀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가져가도 괜찮습니다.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종목 하나하나에 너무 매달리시지 마시고 수익이 날 때마다 항상 분할 수익 매도로 수익 항상 챙겨가시고 수익 실현 후 더 올라가는 거 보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내 것이 아니구나라고 생각하고 놔줄 줄 알아야 합니다. 수익 실현은 항상 옳다라고 생각하시고 나는 너 아니어도 매일 새롭게 먹을 애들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항상 여유로운 마음으로 투자하시고 알람 설정 꼭 해두시고 그럼 오늘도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